우리가 읽어내는 연습을 얼마나 많이 그동안에 했는지. 사실 문제라는 거는 빨리 읽으면 빨리 읽을수록 한 문제라도 더 많이 보겠죠, 일단. 그래서 속독이 되게 중요해요. 네, 속독이 중요하고 나중에 모르잖아요. 혹시 여러분들은 지금 뭐 회화 공부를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직업이나 어떤 직장 아니면 시험도 언제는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할지도 몰라요. 예, 저도 단순히 단순히 시작했지만 하다 보면 이제 사람이 또 호기심 아닌 욕심 같은, 예, 그런 게 생겨요, 심리적으로. 그래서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구나 라고 그냥 맛보기만, 예, 한번 보여드린 거고, 당연히 문법이 다 숨어 있겠죠. 문법, 단어, 이건 기본적으로 있는 거기 때문에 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 내용이 없거나 뭐 그냥 재미로 하거나 이런 것도 물론 좋지만 그런 거 하나하나에 숨어있는 패턴들이 다 있다는 거죠. 예, 그런 거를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럼 감성태국어부터 한번 우리 시동을 한번 켜보자고요. 물론 오시기 전까지 칠판에 적어놓긴 했는데, 그죠? 종이 보셔도 돼요. 종이 보셔도 되고 칠판 보셔도 되는데, 자, 한번 읽어봅시다. 이제 우리, 예, 위에 줄 천천히 드시면서 위에 줄 먼저 한번 읽어보시면, 자, 위에 줄 먼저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คุณ
네, 다 같이 คน ที่ 다음 단어.
คุณ
그렇죠. ควร 하고 ไว้
วะ ไว้ใจ มาก ที่
ใจ มาก ที่สุด. 오, 그렇죠. 두 번째 줄은 그 ตัว เรา เอง.
คือ ตัว เรา เอง
오, 잘 읽으셨어요. 읽는 것도 이제 척척척 잘 읽으시잖아요. 그죠? 자, คน 하면 사람이죠, 사람. 근데 뒤에 ที่가 나왔잖아요, ที่. 요때 ที่는 관계대명사 that이라서 뭐뭐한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ที่부터 어디까지가 관계절이냐면 여기까지. 왜? คือ가 뭐예요? 우리 คือ 하면 คือ 뭐뭐 이다 이다 뭐뭐 이다니까 비동사잖아요. 동사. 동사. 그러니까 동사 앞에까지가 다 이게 주어라는 거죠. 일단 하나로 이렇게 주어인데 사람은 이다로 가면 돼요. 그냥. 그렇죠? 사람은 사람이다. 어떤 사람? ตัวเราเอง 하니까 ตัว 하면 몸, เรา 나 또는 우리, เอง 자신, 셀프라는 뜻이 있어요. 사람은 <clears throat> 바로 우리 자신이다 라고 이제 해석하면 돼요. 그때 이 사람을 뭔지 T, E하고 요가 중요하겠죠. 뭐뭐 한 사람은 바로 우리 자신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ใจ가 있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자, ไว้ใจ 하면은 뭐 믿다, 뭐 신뢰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일단 믿다, 신뢰하다.
근데 뒤에 여기 봤더니 มากที่สุด 요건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세요? มากที่สุด ที่สุด 하면은 그죠. 최상급에서 가장 최고의 뭐 최상 뭐 가장 뭐뭐 가장 뭐뭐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그렇죠? 아침이라 또 이제 힘들이 별로 없으세요. 네, 없으시고. 근데 좀 한 시간 또 이제 정도 있으면 또 슬슬 저를 놀리기 시작하겠죠. 네, 저 아연 씨만 믿고 있어요. 네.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저번 시간에 뭐였지 까먹었어. 근데 나는 요걸 먹으면 한번 바로 이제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가지고 제가 놀린다 했죠? 저번 시간에 기억나세요? 뭐 그런가?
뭐뭐 한 적 있다고 그런 거죠.
아무튼 좀 몇 개 있었어요. 네, 몇 개 있었어요.
뭘로 뭐뭐 한 편이 아니다.
아, 그렇죠. 야, 놀린 사람은 알아. 예. 자, 그래서 ไว้ใจ 자체가 믿다. มากที่สุด이니까 최상급의 มาก이니까 가장 믿다요. 그냥 일단은 여기까지 하면. 근데 우리 ควร 이제 요거 should잖아, should. 우리 왜 뭐뭐 해야 한다 기억나세요? 뭐 ต้อง이죠, ต้อง. 근데 그건 강한 의무잖아요? 근데 표해해가지고 ต้อง ควร 뭐 이런 게 있었어요. 뭐 해야 한다라는 약한 의무 해가지고 권유나 제안이나 이런 거 할 때 ต้อง보다는 약한 의무거든요. 즉 믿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죠? 믿어야만 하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믿어야만 하는 사람인데 얼만큼 믿어야만 하는 사람? 가장 많이 믿어야만 하는 사람은 바로 누구다? 우리 자신이다. 예. 원래 이 เรา는 없으면 만약에 ตัวเอง이 되잖아요? ตัวเอง 자체가 그냥 myself예요. 나 자신. 근데 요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예요. 그냥 ตัวเราเอง ตัวเอง 우리 자신이다 라는 거죠. 그렇죠? 그 말은 뭐냐? 예, 그 말은 뭐냐 하면, 예, 물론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말들을 많이 듣고 판단도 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누구를 가장 이제 먼저 신경 써야 된다? 나한테, 예, 내가 생각하는 어떤 그 신념, 믿음, 그거를 밀고 나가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 말 듣지 말고. 들어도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결론적으로 선택해야 되는 거는 내가 선택해야 되는 거고, 그죠? 우리 성훈 씨도 예, 선택도 성훈 씨의 몫이고, 다 이제 우리한테 달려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막 인스타니 뭐니 해시태그 같은 거에 아마 그냥 태국어 막 이런 거 치시거나 아니면 뭐 해시태그 요거 한번 쳐보세요. 인스타 같은 데다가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 읽어볼까요? 아, 이런 것도 트렌드한 또 수업이네 이거. 해시태그도 알려드리고. 자, คำ คม이죠. 자, คำ 하면 뭐예요 일단? คำ 하면 말, 단어란 뜻이 있어요. 예. 얘는 คม 하면은 날카롭다는 뜻이 있어요. 칼 같은 거. 즉, 요거야말로 무슨 감성 태국어라고 이제 봐가지고 뭔가 부드러운 말이 나올 것 같지만 직역하면 날카로운 말이에요. 예리한 말. 직역하면. 그러니까 한 번 더 생각하게 만들거나 뭔가 비판이 아니라 비평이라고 하죠. 우리 비판은 좀 안 좋은 거를 뭐 판단할 때 비판이라고 하고. 그래서 요거 해시태그 나중에 검색해 보시면 이런 류의 글들이 쫙 나와요. 엄청 많이 나와요. 공부하는데 엄청 도움이 돼요. 그래서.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지금 막 책에서 배우는 어떤 기본적인 구조에 나오는 그런 툴에 해당하는 문장들보다는 뭔가 좀 문법 파괴하는, 예, 그러니까 리얼한 어떤 현실적인 태국 사람들이 쓰는 태국어와 관련된 문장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 왜? 두 줄, 세 줄로 압축해서 써야 되다 보니까 줄이고 줄이고 내용만, 예, 이게 막 많이 올려주는 그런 글들이 많아요. 이따 쉬는 시간에도 한번 <coughs> 검색해보세요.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